Five 지니 or five 츄? 둘 다 싫은데요? 다섯 명이나 있어야 돼요?
뭐야?
나이가 무슨 상관이니까 다섯 명 진이 안 봄. 진이가 다섯 명 좀 곤란하지 않을까? 진이도 그렇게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? 진이가 다섯 명 있다 생각해봐. 어, oh my god. 진이도 내가 다섯 명 있는 거 싫잖아. 그거 똑같아. 나도 진이가 다섯 명 있는 거 싫어. 그리고 한 명 있어야 더 소중하지. 말 잘했지.
잠시 후.
이천이십삼 년 가장 보고 싶은 멤버? 이거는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 정도의 그건데요. 그건 고를 수 없습니다. 다 보고 싶어요. 다섯 명 진, 다섯 명 디타? 여러분 아까도 말했듯이 다섯 명이면 소중함을 모를 수가 있어요. 한 사람이니까 소중함이 더 커지는 거죠. 지켜보고 있지 마세요, 진이야. 한 사람 한 사람 똑같이 소중한 거지. 근데 자, 여러분 이제 매일매일 보면 당연해지듯이 이제 사람을 사람이 많으면 그게 당연해지는 거예요. 근데 한 사람이면 한 명이니까 더 소중한 거죠. 매일 보면 왜 당연해져? 나쁜 사람이네. 아니 나쁜 게 아니고 이거는 인간의 심리예요. 어쩔 수 없는 심리입니다. 있을 때 잘해라는 말이 괜히 어르신분들이 하신 거 아니에요.
Yas Queen.
헉! 곧 있으면 큰일 났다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맞죠? 안 돼요. 안 돼요, 안 돼요! 헉!
헤어날 수 없는 이 아픈 상처를.